자, 이번엔 비와 비율 세 번째 시간 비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웠던 비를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비가 뭐였죠? 요즘에 유튜브 유행하는 깡, 그 가수 비가 아니라 비는 두 가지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나타냈냐면 기호로는 점 두 개로 나타냈어요. 자, 그래서 왼쪽에 이 점 두 개 있는 왼쪽에 있는 게 비교하는 수, 오른쪽에 있는 게 비교하는 양, 오른쪽에 있는 게 기준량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써져 있으면 네모 대 세모라고 읽었고, 얘를 네모는 비교하는 양, 세모는 기준량이라고 여러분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타내는 이유는 우리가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나타내는 거고요. 이게 어느 정도인지 알아볼 수 있는 게 비율입니다. 비율. 이 비의 어느 정도를 나타내는 게 비율이에요. 그러면 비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78쪽 1번입니다. 연순의 모듬은 도넛 20개 중에서 10개를 팔았습니다. 판매한 도넛 수는 처음에 있던 도넛 수의 몇 배인지 알아봅시다. 처음에 있던 도넛 수 몇 개? 20개. 색칠하세요. 자, 그 중에 몇 개를 팔았어요? 10개를 팔았어요. 판 도넛 수 색칠하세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B로 나타내 볼게요. 우리가 배운 B로. 처음에 있던 도넛 수에 대한 판매한 도넛 수의 비래요. 처음에 있던 도넛 수에 대한이 나왔어. 자, 그럼 여기 기준량이 뭐가 되는 거야? 얘가 기준량이 되는 거죠. 무엇 무엇의 B라고 했으니까 얘가 비교하는 양이 됩니다. 자, 그러면 비교하는 양이 왼쪽, 기준량이 오른쪽이죠. 그러면 판매한 도넛 10개 대 기준량, 처음에 있던 도넛 수 20개. 그래서 10대 20이라고 우리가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처음에 있던 도넛 수는 의 몇 배, 판매한 도넛 수는 처음에 있던 도넛 수의 몇 배입니까? 분수와 소수로 나타내. 자, 그럼 이거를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판매한 도넛 수는 원래 있던 도넛 수는 20개인데 그 중에 10개를 팔았고요. 그래서 얘는 뭐라고 나타낼 수 있어? 2분의 1이라고 나타낼 수 있고, 또 소수로 나타내면 이 분수를 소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0.5. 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자, 2분의 1 배 또는 0.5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판매한 도넛 수는 처음에 있던 도넛 수의 몇 배? 2분의 1배 또는 0.5배예요. 자, 그럼 이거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비로 나타내지 말고 한 번에 알기 쉽게 나타낸 게 무엇이냐면 비율이에요. 비율. 교과서 78쪽 밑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를 비율이라고 해요. 그래서 분수로 나타내면 비율은 기준량 분의 비교하는 양이에요. 뭐라고? 기준량 분의 비교하는 양. 자, 10대 22 비를 비율로 나타내면 기준량인 22 분모, 비교하는 양인 12 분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 갔나요? 자, 쉽게 선생님이 설명하면 세모 대 네모가 있어요. 얘를 비율로 나타내면 얘를 그대로 업어버리는 거야. 네모분의 세모. 자, 여기 네모가 뭐예요? 네모가 기준량. 세모가 뭐예요? 세모가 비교하는 양. 자, 여러분 이거 명심해야 돼요. 분자가 비교하는 양, 분모가 기준량. 요 부분 명심해야 됩니다. 자, 이게 비율이라고 했어요. 뭐가 비율이다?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 이거를 분수로 나타낼 수도 있고 소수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 이게 비율이에요. 자, 그럼 교과서 79쪽의 문제 2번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동영상 잠시 멈추고 여러분 풀어보세요. 자, 잘 풀었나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제. 가액자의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니까 무엇이 기준량? 기준량에 네모를 쳐보자. 세로가 기준량, 비교하는 양을 세모로 표시해 볼게요. 자, 여기 2번 문제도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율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도 기준량, 세로는 네모, 비교하는 양, 가로는 세모. 나액자 세 번째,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 이것도 마찬가지네. 세로가 기준량, 가로가 비교하는 양. 세로에 대한 가로 비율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뭐뭇에 대한이 기준량이잖아. 그치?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 요거 다 비와 비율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 세로가 몇 센치? 20cm, 기준량이 오른쪽 25대 20이라고 나타낼 수 있어요. 자, 나액자도 마찬가지죠. 가로 기준 비교하는 양이 왼쪽, 기준량 세로가 오른쪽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25대 20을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 얘를 그대로 올리라고 했어요. 20분의 25 분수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죠. 약분하면 뭐라고 나타낼 수 있어?
4분의 5. 자, 또 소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1.25가 됩니다. 여러분, 요거는 계산해서 여러분들이 나타내야 돼요. 지난 단원에서 배운 거니까 선생님이 요거까지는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대 12를 분수로 나타내면 또 비교하는 양이 분자로 올라간다고 했어요. 분수로 나타내면 12분의 15, 약분하면 어떻게 돼? 4분의 5. 또 얘도 분수로 나타내면 1.25. 오! 얘들아, 이 비만 봤을 때는 25대 20이랑 15대 10이랑 서로 비율이 어때? 아, 비가 어때? 달라. 근데 비율을 비교해보니까 비율이 서로 어때요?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가 서로? 아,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가 서로 어때? 같아. 그럼 여러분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지. 얘를 이렇게 옆으로 늘리면 똑같은 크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네. 두 액자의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율이 어때? 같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됐네요. 와, 여러분 이렇게 다른 그림인 줄 알았는데 비율이 서로 어때 했대. 서로 두 개가 같았다는 거야. 여러분 이렇게 비율로 우리가 계산을 하면 몰랐던 것들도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아, 얘네가 같은 비율을 갖고 있구나. 아, 결국에 여기서 크기를 똑같이 줄이면 똑같은 모양이 되겠구나. 자, 그러면 교과서 79쪽 3번 잠시 동영상 멈추고 풀어보세요. 자, 다 잘 풀었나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볼게요. 방의 정원에 대한, 방의 정원에 대한이라고 했으니까 방의 정원이 기준량이 되고요. 사용한 사람 수의 비라고 했으니까 사용한 사람 수가 비교하는 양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비로 나타내면 세모 대 네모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준기네 모둠부터 볼게요. 준기네 모둠은 정원이 몇 명? 8명인데 그 중에 6명이래요. 그러면 사용한 사람 수는 6대 8이라고 해서 얘를 비율로 나타내면 몇 분의 몇? 8분의 6. 소수로 나타내면 0.75. 자, 비율은 요렇게 됩니다. 준기네는 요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지혜네 볼게요. 지혜네. 지혜네는 6인실을 3명이 썼대. 3대 6이라고 나타낼 수 있고 얘를 비율로 나타내니까 분수로 이거 그대로 올라가. 6분의 3 뭐랑 똑같아? 2분의 1이랑 똑같네. 소수로 나타내면 0.5. 자, 그래서 비율로 나타내면 4분의 3, 8분의 6 또는 0.75. GNN은 6분의 3, 2분의 1 또는 0.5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모둠이 방을 더 넓다고 느꼈을까요? 여러분. 숫자가 더 크니까 준기낼까? 아니죠. 여러분, 넓다고 느끼려면 이 방이 쓰는 사람이 방의 크기에 비해서 어때야 돼요? 적어야겠죠. 자, 사용한 사람 수, 정원에서 사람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게 커진단 말이야. 이 비교하는 양이 커지면 커질수록 비율이 커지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이게 크면은 좁은 거지, 좁은 거. 그럼 넓다고 느낀 방은 GN의 방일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갔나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이번 시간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비율이 실제로 사용되는 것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비율이 사용되는지 우리 그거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가지고 수학 익힘책 52쪽과 53쪽을 풀고요. 또 수학 공책에 지난 시간에 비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정리한 것처럼 이번에는 비율에 대해서 설명한 것을 수학 공책에 적어봅시다. 개학 때 수학 공책 선생님이 다 확인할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고생 많았습니다.